대명천지에 사는 사람은 새삼스럽게 대기 속에 떠있는 수많은 작은 먼지에 감사해야 할는지 모른다. 먼지의 반사작용 덕분으로 이 세상 구석구석 밝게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을 이만큼 볼 수 있게 해주니 이처럼 고마울 데가 없다. 우리가 밝은 세상을 살 수 있는 것은 이 먼지 덕택이 아니겠는가. 낮 세계에서 보고 느끼는 것들은 장난꾼 먼지들의 장난이 빚어놓은 것으로 나를 어지럽게 한다. 정신을 차리고 제 갈 길을 찾아가야 한다. 장난꾼 먼지의 세계와 친한 것은 생명인 숨길로 들어가는 길이 아니다. 사람들은 흔히 대낮에는 살림을 위해서 일하고 배우고 다니고 놀고 밤에는 그것을 위해 쉬고 잠자고 꿈꾸는 것으로만 안다. 낮에는 정신을 차려서 살고 밤에는 잠이나 자면 되는 것으로 안다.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잘못된 생각이다. 밝은 낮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이런 위험한 면이 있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밤중에 희미한 빛으로 태양광선을 거치지 않고 나타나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영혼의 통신이다. 우리는 이것을 망각하고 그저 잠이나 자고 있다. 한낮에만 사는 것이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없는 소리다. 밤낮을 가려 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